Good morning, QT family, and welcome to Free English Speaking Friday. Tomorrow, we will be closing out our 2024 Oikos as our own Yesam will be leading us into worship, accompanied by a very special offering song and a message delivered by Junghyun 전도사님. What a year it has been for our church, and what such blessings we have received from our good and gracious God. Kindly, I ask for all of you to come into attendance and let's truly take this time to worship our true and living God, to build our lives upon the gospel and glorify God in our lives and witnesses. With that, please turn to today's passage, 1 Samuel 25, verse 1 through 17, and let's sing hymn number 427, I'm Rejoicing Night and Day, verse 4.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사무엘의 죽음에 온 이스라엘 무리가 모여 그를 두고 슬피 울며 라마 그의 집에서 그를 장사한지라. 다윗이 일어나 바란 광야로 내려가니라. 마온에 한 사람이 있는데 그의 생업이 갈멜에 있고 심히 부하여 양이 3,000마리요 염소가 1,000마리이므로 그가 갈멜에서 그의 양털을 깎고 있었으니 그 사람의 이름은 나발이요 그의 아내의 이름은 아비가일이라. 그 여자는 총명하고 용모가 아름다우나 남자는 완고하고 행실이 악하며 그는 갈렙 족속이었더라. 다윗이 나발이 자기 양털을 깎는다 함을 광야에서 들은지라. 다윗이 이에 소년 10명을 보내며 그 소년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갈멜로 올라가 나발에게 이르러 내 이름으로 그에게 문안하고 그 부하게 사는 자에게 이르기를 너는 평강하라. 네 집도 평강하라. 네 소유의 모든 것도 평강하라.
네게 양털 깎는 자들이 있다 함을 이제 내가 들었노라. 내 목자들이 우리와 함께 있었으나 우리가 그들을 해하지 아니하였고 그들이 갈멜에 있는 동안에 그들의 것을 하나도 잃지 아니하였나니 내 소년들에게 물으면 그들이 네게 말하리라. 그런즉 내 소년들이 네게 은혜를 얻게 하라. 우리가 좋은 날에 왔은즉 내 손에 있는 대로 내 종들과 내 아들 다윗에게 주기를 원하노라 하더라 하라. 다윗의 소년들이 가서 다윗의 이름으로 이 모든 말을 나발에게 말하기를 마치매 나발이 다윗의 사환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다윗은 누구며 이새의 아들은 누구냐? 요즘에 각기 주인에게서 억지로 떠나는 종이 많도다. 내가 어찌 내 떡과 물과 내 양털 깎는 자를 위하여 잡은 고기를 가져다가 어디서 왔는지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주겠느냐 한지라. 이에 다윗의 소년들이 돌아서 자기 길로 행하여 돌아와 이 모든 말을 그에게 전하매 다윗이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칼을 차라 하니 각기 칼을 차매 다윗도 자기 칼을 차고 400명 가량을 데리고 올라가고 200명은 소유물 곁에 있게 하니라. 하인들 가운데 하나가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에게 말하여 이르되 다윗이 우리 주인에게 문안하러 광야에서 전령들을 보냈거늘 주인이 그들을 모욕하였나이다. 우리가 들에 있어 그들과 상종할 동안에 그 사람들이 우리를 매우 선대하였으므로 우리가 다치거나 잃은 것이 없었으니 우리가 양을 지키는 동안에 그들이 우리와 함께 있어 밤낮 우리에게 담이 되었음이라. 그런즉 이제 당신은 어떻게 할지를 알아 생각할지니 이는 다윗이 우리 주인과 주인의 온 집을 해하기로 결정하였음이니이다. 주인은 불량한 사람이라 더불어 말할 수 없나이다 하는지라.
이스라엘의 영적 지도자요, 백성들이 존경하고 따랐던 사무엘 선지자가 드디어 하나님 앞에 돌아가지요. 1절 보시면 사무엘이 죽음에 온 이스라엘 무리가 모여 그를 두고 슬피 울며 라마 그의 집에서 그를 장사한지라. 어쩌면 우리가 믿고 따랐던 자가 죽을 때 허망해지고 갈 길을 잃어버리고 나는 이제 어떻게 살라는 말인가 하는 허탈함에 빠질 수도 있지요. 어쩌면 다윗에게도 그런 일이 있지 않았을까요? 분명히 밝히지는 않지만 사무엘을 장사한 후에 오늘 말씀 표현이 이렇게 돼 있어요. 다윗이 일어나 바란 광야로 내려가니라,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뭐 내려간다는 말이 지형적으로 또 이렇게 남쪽으로 내려갔다 이렇게도 단순히 볼 수 있지만 저는 이것이 어떤 영적인 어떤 시그널이 아닌가. 우리가 내려간다는 말이 항상 영적으로 다운될 때, 우리가 하나님을 멀리할 때, 말씀을 떠나 있을 때, 기도하지 않을 때 우리는 영적으로 내려간다라고 표현할 수 있는데, 이런 바란광야로 내려가는 이 일에 있어서 마온이라고 하는 지역까지 다윗이 가서 그곳에 있는 한 유주에게 자기의 어떤 형편을 이야기하고 도움을 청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런 것을 보면서 어쩌면 자리를 지키고 있어야 되는데 자기의 어떤 생각과 자기의 어떤 계획 속에서 스스로 챙기기 위해서 이 마온이라고 하는 곳에 가서서 도움을 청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나님 안에서 자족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체적으로 받기 전에 먼저 움직인 것은 아닌가, 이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이제 나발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오늘 성경에서 나발과 그의 아내에 대한 표현이 재밌습니다. 3절에 보니까 그 사람의 이름은 나발이요 그 아내의 이름은 아비가일이라. 그 여자는 총명하고 용모가 아름다우나 남자는 완고하고 행실이 악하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남편과 아내에 대한 평가를 이렇게 실은 것이 의미심장합니다. 다음 나오는 이야기에 대한 전조라고 생각이 듭니다. 문제는 이제 그 나발이라고 하는 사람에게 가서 사람을 보내어서 우리에게 이러한 필요가 있으니 좀 도와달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소년 10명을 보내죠. 그들이 밤새 당신의 양떼를 지켰으니까 한편으로는 정당한 요구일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와주기를 청하는데 이 나발이 아주 인색하게 거절을 합니다. 8절에 보니까 그들의 부탁은 내 소년들이 네게 은혜를 얻게 하라. 은혜를 얻게 해달라고 하는 부탁이었어요. 그런데 나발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10절에 보니까 도와주기에 대한 인색한 마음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다윗의 사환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다윗은 누구며 이새의 아들은 누구냐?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난 그 사람 모른다. 필요를 너희들이 얘기하는데 너 다윗 이새의 아들 난 누가 누군지 모른다. 아주 야박하게 자기가 받은 은혜에 대한 보답을 거절하고 있는 나발을 보게 됩니다. 자, 이와 같은 상황 속에서 참 하인이 하나 등장을 합니다. 참 이게 스토리를 보면 재밌는데요. 14절에 보니까 하인들 가운데 하나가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에게 지금 상황을 잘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이었냐? 주인이 그들을, 다윗이 보낸 그 소년들을 모욕하였다라고 얘기합니다. Insult 했다는 거죠. 사람에게 뭐 반대는 할 수 있어도 모욕을 주면 안 되죠.
그것은 믿는 자의 자세가 아니죠. 그 모욕을 주기 위해서 거짓말을 갖다 붙인다든지 하지도 않은 일을 했다라고 하는 그런 음모는 있으면 절대로 안 되죠. 그 다음에 그것은 더 큰 피해를 끌어낼 수밖에 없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 나발이 거절하는 수준이 아니라 모욕을 주었다라고 하는 이 상황을 위기감을 가지고 하인 중에 한 사람이 누구에게 이 소식을 전하냐면 아비가일, 나발의 아내에게 전합니다. 아까 남편 나발과 아내 아비가일에 대한 평가를 성경에서 적고 있다는 것이 의미심장한 뭔가 다가오는 듯한 장면을 시사하는 것 같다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정확하게 그렇습니다. 바로 아비가일은 어떤 여인이었습니까? 3절에 보니까 총명하고 용모가 아름다운 여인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총명합니다. 아름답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용모가, 태도가 겸손했다는 뜻이겠죠. 내일 본문에서 어떤 총명함과 용모가 아름다운 자태에서 나온 행동은 무엇인가가 아마 등장할 것입니다. 이와 같이 어떤 위기 감각에 주인에게 얼른 그 어려움을 보고하는 이런 충성된 하인이 있었다는 것도 그나마 나발에게는 다행이었다. 이렇게 총명한 아내를 둔 나발은 그나마 정말 다행이었다. 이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주위에 총명하고 용모가 아름다운 사람이 있는지요? 하나님께서 그와 같은 충실된 참모, 또 이렇게 하인과 같이 그 상황을 정확하게 분변하고 판단할 수 있는 이런 좋은 협력자, 조력자, 동역자가 있다는 것은 큰 은혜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그 현명하고 총명한 조력자, 동역자가 되면 어떨까요? 하나님께서 그때그때마다 세워주시는 귀한 분들로 통해서 우리의 가정과 그리고 믿음의 공동체, 교회는 견실하게 서가는 것을 믿습니다. 부탁드립니다. 벽을 허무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한 공동체를 세워가는 축복의 통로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귀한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또 내일은 교인 총회로 모입니다. 하나님 은총을 베푸셔서 내년 일에 우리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잘 처리할 수 있도록 은혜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일 오이코스 때 뵙겠습니다.